친구들 안녕! 연재도 안녕!
안녕.
자, 오늘은 배를 타고 떠나는 해적놀이를 해볼 거예요, 친구들.
아싸! 신난다!
신나요, 연재?
네!
짜잔!
짜잔.
연재야, 선생님하고 멋진 해적으로 변신해봤어요.
네. 네.
자, 이제 선생님이랑 배를 타고 겨울섬에서 여름섬으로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출발 한번 외쳐볼게.
네.
자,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우와, 바다다!
바다다!
자, 이제 선생님이랑 파도를 한번 건너가 볼 거예요. 자, 연재야, 이제 신나게 한번 파도길을 한번 건너가 볼게.
네.
자, 영차, 영차.
우와, 파도, 물, 시원해.
파도 물이 시원하죠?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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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파도를 헤쳐서, 파도를 헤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연재야, 이제 선생님이랑 배가 너무너무 고프니까 물고기를 한번 잡아볼 거예요.
네. 네.
자, 먼저 물고기는 창으로 슝! 다시 한번 해볼까? 빠슈! 자, 이렇게 물고기를 잡아서 그물망에 샥! 물고기 도망갔다. 자, 다시 한번 잡아볼게. 자, 하나, 둘, 빠쇼! 자, 이렇게 물고기를 어망에 쏙 하고 꺼리 한번 해볼게.
네.
자, 연재도 한번 물고기 한번 잡아볼까요? 하나, 둘, 빠쇼! 자, 이제 그물망에 물고기 못 도망가게 슝! 자, 연재 이번에는 갈고리로 낚시를 한번 해볼고요. 자, 엄청 큰 물고기를 한번 잡아볼게, 선생님이.
네.
슝! 자, 이렇게 물고기를 잡아서, 이야, 불가사리 잡았네, 연재.
불가사리.
자, 이렇게 다시 한번 그물망에 슉! 물고기를 넣어주세요. 자, 꺼린.
연재야, 선생님이랑 파도를 헤쳐서 열심히 낚시를 하고 왔더니 어느새 여름섬에 도착한 것 같아.
네. 네.
우와! 여름섬에 도착했어, 연재야!
네.
연재야, 자, 이제 선생님이랑 또 다른 모험의 섬으로 출발 한번 해볼게.
네. 네.
자, 배를 타고 한번 출발 한번 해볼게. 자, 하나, 둘, 셋, 출발! 자, 연재 이제 파라슈트로 선생님이랑 물고기를 모아볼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손 운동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모아줘, 물고기, 모아줘, 물고기, 모아줘, 물고기, 모아줘. 이제 배 출발할 거예요.
네. 네.
자, 모험의 섬으로 출발!
야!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영차, 파도를 헤쳐서 하나, 둘, 하나.
우와, 재밌다. 오예. 안녕. 우리는 지금 모험의 섬으로 가고 있어.
우와, 모험의 섬으로 가고 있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도착. 자, 연재야.
네.
자, 우리 친구들한테도 모험의 섬으로 떠나보라고 마지막으로 안녕하면서 인사 한번 해볼게.
네.
자, 연재 일어서. 자, 우리 친구들 모험의 섬으로 떠나요. 안녕!